뜨거우면 안 돼요. 따뜻하게. 그래서 비싼 좋은 후라이팬 필요 없어요. 달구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. 자, 오늘 필요한 건 사 센티미터. 다 붙이면 손해죠. 사 센티미터만 필요한데 뭐 이렇게 많이 붙여요? 직사각형으로. 내가 쓸 만큼만 붙이세요. 자, 안 흘러내릴 때. 안 흘러내리죠? 그럼 들어서 노른자도. 흘러내릴 때 들어가면 합체돼요. 두 개가. 그럼 얘도 사 센티미터보다 조금만 더 크게. 다 붙일 필요 없잖아요. 음식, 얘네가 주인공이 아니에요. 얘네가 주인공이지. 천천히 익히세요. 지단 뺄 수 있게. 자, 여기는 안 익는다 했어요. 여기는 안 익는 거예요. 그죠? 이동. 옮기세요. 그래도 노른자가 먼저 익을 거예요. 흰자는 그만큼 잘 안 익어요. 그래서 제가 뭐부터 넣었어요? 흰자부터 넣었잖아요. 그걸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이거 익히는 동안 뭐예요? 이거 다음 뭐 해야 될까요? 프라이팬 써야 되는 거. 뭐가 있어요? 그쵸, 고기. 그 다음에 김. 김도 구워야 돼요. 그럼 뭐부터 하는 게 나아요? 김이요. 책 보지 마세요. 여기 보면 돼요. 내가 뭐 해야 되는지 여기 다 나와 있어요.